우리 구독자님들, 지금 입고 계신 겨울 외투 색깔 한번 내려다보세요. 혹시 그 색 하나 때문에 올겨울 재물운이 새어나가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해두시면 앞으로 중요한 금전운 타이밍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댓글에 백억 받아갑니다. 한번 적어두시면 기운이 훨씬 빨리 들어옵니다. 대부분의 구독자님들은 부자가 되려면 열심히 일하고 돈을 잘 관리해야 한다고 생각하시죠. 물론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부자들을 조금만 자세히 관찰해 보면 조금 다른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겨울 옷색 하나까지도 아주 신중하게 고른다는 겁니다. 추운 계절이면 검정 코트, 파란 패딩, 은색 액세서리. 우린 별 생각 없이 입는데 부자들은 색을 일부러 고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겨울만 되면 이상하게 돈이 잘 안 모이고 계약이 잘 진행되다가도 마지막에 틀어지고 고정 지출이 갑자기 늘어나는 느낌. 겉보기엔 우연 같지만 계절의 기운과 옷색이 부딪히면서 재물운이 빠져나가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대부분 겨울 옷색을 그냥 취향이나 무난하니까 정도로만 생각하시죠. 특히 검정 코트, 검정 패딩은 누구나 있으니까 별 문제 없다고 여기기 쉽습니다. 그런데 풍수적으로 겨울은 다른 계절과 완전히 다릅니다. 물의 기운이 강해서 재물이 가장 흔들리는 시기예요. 이럴 때 색까지 잘못 고르면 돈이 들어와도 머무르지 않고 금방 나가고 좋은 기회가 와도 손에 잡히지 않고 흩어지고 계약 같은 것도 막판에 자꾸 미끄러지게 됩니다. 무서운 건 이런 흐름을 전혀 모른 채 해마다 똑같은 겨울 패턴을 반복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구독자님들 중에도 겨울만 되면 유난히 지출이 늘고 통장이 비는 속도가 빨라졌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겨울 재물운을 완전히 바꿔놓을 아주 실질적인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부자들이 겨울마다 꼭 챙기는 옷 색상 선택법. 겨울에 절대 피해야 할 색. 반대로 재물을 모아주는 색.
그리고 색을 어떻게 조합해야 기회가 들어오는지까지 바로 실천할 수 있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옷색 하나만 바꿔도 재물 흐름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건 오랜 풍수에서 내려온 실용적인 지혜입니다. 오늘 끝까지 보시면 올겨울 그리고 내년 초까지 이어지는 금전운의 흐름을 직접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겨울이라는 계절을 풍수에서는 물의 기운이 가장 강해지는 시기로 봅니다. 물은 차갑고 아래로 흐르고 한번 흐르기 시작하면 멈추기 어렵죠. 그래서 겨울이 되면 재물이 흔들리기 쉽습니다. 돈이 들어와도 오래 머무르지 못하고 모으려 하면 자꾸 새어나가는 흐름이 생기는 거죠. 우리가 입는 겨울 옷색은 그냥 눈에 보이는 색이 아니라 몸 전체를 감싸는 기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겨울처럼 기운이 차갑고 무거운 계절에는 옷 하나가 그 사람의 운을 직접 건드립니다. 검정은 물의 기운을 강하게 끌어오는 색입니다. 검정 코트, 검정 패딩, 검정 목도리. 무난하다고 자주 입지만 겨울에 물기운과 겹치면 마치 그릇에 물을 한 바가지 더 붓는 것처럼 기운이 넘칩니다. 물이 넘치면 그릇 밖으로 흘러나가죠. 재물도 똑같습니다. 모이지 못하고 빠져나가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파란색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름엔 시원하고 순환을 의미하지만 겨울엔 차가움과 정체를 의미합니다. 겨울에 차가운 파란색을 많이 입으면 기운이 얼어붙고 재물 흐름이 멈추기 쉽습니다. 은색은 금속의 기운을 갖고 있는데 겨울 한기와 만나면 차갑고 날카로운 기운이 더 강해집니다. 따뜻한 재물 기운이 밀려나고 사람들에게도 왠지 차갑고 거리감 있는 인상을 주게 됩니다. 돈은 결국 사람을 통해 들어오는데 사람 기운이 멀어지면 금전운도 같이 약해집니다. 게다가 이천이십오 년은 불의 기운이 강한 해입니다. 불과 물은 서로 충돌하는 관계죠. 겨울은 원래 물 기운이 강한데 여기에 불 기운까지 얽히면 색을 조금만 잘못 선택해도 기운이 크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겨울만큼은 평소보다 색을 더 신중하게 고르셔야 합니다. 겨울은 겉으로 보기엔 조용해도 풍수적으로는 재물을 지키고 정리하고 다음 해를 준비하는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때 색을 잘못 입으면 그 해 동안 모아둔 재물이 순식간에 빠져나갈 수 있고, 반대로 색을 잘 맞추면 다음 해까지 좋은 기운이 이어집니다. 그래서 부자들은 겨울이 되면 가장 먼저 옷색부터 바꿉니다. 색 하나가 재물운의 흐름을 잡아주는 가장 간단하면서도 확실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여기서 잠깐만요. 지금까지 내용 잘 따라오고 계시죠? 정리해 보면 겨울은 물기운이 강해서 재물이 쉽게 빠져나가는 계절이고, 검정, 파랑, 은색 같은 차가운 색을 잘못 입으면 그 기운이 더 강해져서 금전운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불의 기운까지 강했어 색 선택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색은 안 좋다더라, 저 색은 좋다더라 하는 정도만 알고 정작 어떤 색을 어떻게 입어야 실제로 재물운이 붙는지까지는 모르십니다. 지금부터가 핵심입니다. 이제 메모하셔도 좋습니다. 이제 실제로 어떻게 입어야 하는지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겨울에 절대 피해야 할 색입니다. 첫 번째, 검정색 전신 코디, 올블랙입니다. 겨울은 이미 물기운이 강한데 검정으로 온몸을 감싸면 물기운이 과해져 재물이 고이지 못하고 흘러넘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은색, 차가운 금속색입니다. 은색은 겨울 한기와 만나면 차가움이 두 배가 됩니다. 재물의 따뜻한 기운을 밀어내는 색이라 옷이나 가방, 신발에 너무 크게 쓰지 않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얼음빛 파랑, 아주 밝고 차가운 파란색입니다. 겨울에 이 색을 많이 입으면 기운이 얼어붙듯 굳어버리고 돈의 흐름이 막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번째, 연보라색, 옅은 보라입니다. 보라색은 기운을 끌어올리는 힘이 있는데 연보라는 그 기운이 불안정해져 지출이 늘고 마음이 산만해지기 쉽습니다. 이제 겨울 재물운을 붙잡는 색입니다. 첫 번째, 짙은 회색, 먹색에 가까운 회색입니다. 겨울 물기운을 적당히 흡수하면서 넘치지 않게 잡아주는 안정의 색입니다. 두 번째, 짙은 남색입니다. 깊은 바다처럼 재물을 안쪽으로 모아주는 색이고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 진보라색입니다. 좋은 인연, 귀인, 기회를 끌어오는 색이라 중요한 만남이 있을 때 포인트로 좋습니다. 네 번째, 붉은 갈색, 따뜻한 구리빛입니다. 너무 번쩍이는 금색도 차가운 은색도 아닌 은은한 금속의 따뜻함이 겨울 기운을 부드럽게 눌러줍니다. 다섯 번째, 진초록과 갈색 조합입니다. 초록은 순환, 갈색은 뿌리. 꾸준한 매출과 안정적인 수입 흐름을 원하는 분들께 좋습니다. 이제 이 색들을 실제로 어떻게 배치하면 좋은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조합, 짙은 회색 구리빛입니다. 짙은 회색 코트나 재킷에 구리빛 넥타이 핀, 시계, 귀걸이, 작은 목걸이 하나만 더 해보세요. 이렇게만 해도 안정감과 따뜻한 재물 기운이 함께 들어옵니다. 실제로 한 임원분은 겨울철 중요한 계약이 있는 날은 짙은 회색 코트에 구리빛 스카프를 살짝 보이게 두른다고 하셨어요. 그렇게 하고 나면 이상하게 협상이 부드럽게 풀린다. 이런 이야기를 자주 들었습니다. 두 번째 조합은 짙은 남색 진보라입니다. 짙은 남색이 중심을 잡아주고 진보라가 사람과 기회를 끌어옵니다. 예를 들면 짙은 남색 코트에 진보라 목도리, 짙은 남색 셔츠에 진보라 넥타이, 여성분들은 짙은 남색 원피스에 진보라 클러치. 이렇게 매치하면 고급스럽고 신뢰감 있는 인상을 줍니다. 다만 진보라는 전체의 한 스무 퍼센트 정도 포인트로만 쓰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조합은 진초록 갈색입니다. 진초록 코트에 갈색 가죽 가방, 카키빛 재킷에 초콜릿 갈색 부츠. 화려하지 않지만 믿음직하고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 장사를 하시는 분들, 프리랜서분들이 손님 고객과 오래가는 관계를 만들기에 아주 좋은 조합입니다. 네 번째는 가방과 신발색입니다. 검정 가방에 검정 구두 가장 많이 하는 조합이죠. 하지만 겨울에는 검정이 물기운을 더 끌어올려 기운을 차갑게 만들 수 있습니다. 초콜릿 갈색 같은 짙은 갈색 가방과 구두가 재물을 담고 재물이 걸어 들어오는 길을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다섯 번째는 소재 선택입니다. 색만 좋아도 절반은 가지만 나머지 절반은 소재가 결정합니다. 울, 캐시미어 같은 자연 소재는 몸과 재물 기운을 단단히 감싸주고 합성섬유는 기운이 쉽게 빠져나갑니다. 겨울옷 한두 벌만이라도 울이나 캐시미어로 준비해 두시면 좋습니다. 이제 절대 피해야 할 실수들을 정리해 볼까요? 첫째, 검정으로 전신을 맞추는 것. 둘째, 은색 패딩이나 큰 은색 가방처럼 은색을 크게 쓰는 것. 셋째, 얼음빛 파랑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입는 것. 넷째, 연보라를 겨울의 주 색깔로 쓰는 것. 다섯째, 가방과 신발을 무심코 검정으로 맞추는 것. 여섯째, 합성섬유만 가득한 겨울 옷장. 일곱째, 색을 네다섯 개씩 너무 많이 섞는 코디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색만 계속 반복해서 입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아무리 좋은 색이라도 기운은 순환이 필요하기 때문에 하루 이틀 간격으로 색을 바꿔주는 게 좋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이 부분들만 조심하셔도 앞에서 말씀드린 좋은 색들의 효과가 훨씬 강해집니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겨울은 물기운이 강해서 재물이 흔들리기 쉬운 계절이고 올해는 여기에 불기운까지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색을 잘못 입으면 돈이 들어오다가도 빠져나가는 흐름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짙은 회색, 짙은 남색, 진보라, 따뜻한 구리빛, 진초록과 갈색 조합 같은 색들은 우리 구독자님들의 재물운을 안정적으로 붙잡아주는 색입니다. 색만 바꿔도 마음이 달라지고, 마음이 달라지면 선택이 달라지고, 선택이 달라지면 결국 운의 흐름도 달라집니다. 지금 옷장에 있는 겨울 옷을 한번 다시 살펴보세요. 색을 조금만 바꿔도 올겨울 재물운이 훨씬 안정되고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꼭 해두세요. 그리고 오늘 내용은 우리 구독자님들만 알고 계시지 마시고 가족, 친구, 직장 동료분들께도 한 번씩 공유해 주세요. 색 하나만 바꿔도 재물 흐름이 달라지는데 그 도움을 주변 분들도 받으면 그 복이 다시 우리 구독자님들께 더 크게 돌아옵니다. 마지막으로 댓글에 백억 받아갑니다. 한 번 적어두고 가시면 말 한마디가 기운을 여는 씨앗이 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따뜻한 겨울 보내시고 풍요와 평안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